믿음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감옥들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말씀인데 15절 보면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이 말이 그날에 너의 눈앞에서 이루어지리라. 구스는 에티오피아입니다. 지금 에티오피아인데, 그러니까 에티오피아 사람인 에벳멜렉에게 전하라고 하시면서 주신 말씀인데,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않겠다, 그 말을 이루겠다. 그러면서 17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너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성은 무너지지만 너는 괜찮다. 너는 안 무너질 거다. 예루살렘 성이 멸망해도 예레미야와 너 에벳멜렉은 결코 바벨론의 손에 넘어가지 않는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반드시 구원할 거다. 18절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너가 칼에 죽지 않고 너가 노략물같이 너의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너가 나를 믿었기 때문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근데 하나님께서 에벳멜렉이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구원하시기로 작정을 하신 겁니다. 그 이유는 써 있습니다. 여기 너가 나를 믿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제 믿음입니다. 자, 에벳멜렉이 하나님을 믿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세요. 우리는 믿음이라는 거를 가끔 이렇게 좀 약간 허황되게, 그러니까 좀 뜬구름 잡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납니다. 나는 믿어. 근데 진짜 믿는 것 같지 않은데 그냥 나는 믿어, 나는 기독교인이야, 이렇게 설명한 사람들 정말 많이 만나는데, 과연 하나님이 에벳멜렉에게 네가 나를 믿었다라고 하시는 게 뭐였는지, 이게 뭐였는가를 우리가 함께 잠깐 묵상하겠습니다. 에벳멜렉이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드러났을까? 그거는 어떻게 드러났냐면 에벳멜렉이 예레미야를 도왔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보실 때 네가 나를 믿은 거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믿음이라는 거는 입술의 고백이 아닙니다. 그의 삶을 통해 확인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에벳멜렉이 예레미야를 돕는 것을 통해서 너는 믿는 자야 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물론 이 메시지가 오늘 본문 39장에서 소개가 됐지만 사실 시기상으로는 아직 예루살렘 성이 망하기 전의 일입니다. 그래서 15절에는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있을 때라고 이제 분명히 시점을 말해줍니다. 그 앞에 있는 일어난 그 앞에 나타난 본문은 나중에 이 사건이고 오늘 본문은 그 이전의 사건입니다. 그럼에도 예루살렘 성이 멸망한 이후에 과거의 사건을 소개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에벳멜렉이 예레미야를 도운 건 마치 예루살렘 성이 멸망할 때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구하신 것과 같은 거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에벳멜렉이 예레미야를 도운 그 일이 예레미야에게 당연히 고마운 일이었지만 하나님도 매우 기쁘시게 여겼다 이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에벳멜렉에게 주셨던 말씀을 잘 들여다보면 거기에는 아주 분명한 하나님의 마음이 나오는데, 먼저는 그들이 반드시 멸망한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예루살렘 성입니다. 예루살렘이 예레미야가 아닌 다른 유대인들인데 그들은 반드시 바벨론의 손에 넘겨진다. 근데 그때 하나님은 에벳멜렉을 구원하실 거다, 이 말입니다. 이 부분을 잘 보면 하나님께서 에벳멜렉의 마음속에 있는 곧 닥치게 될 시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에벳멜렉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 선지자를 돕는 일에 대해선 용감하고 담대했지만 그 마음속에 다가올 심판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가 믿음이라고 할 때 우리 마음속에 있는 담대함이나 용기를 말하는 게 아니고 어떤 확고한 신념을 가리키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라는 건 여러분, 두려움 속에서 진심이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데 그 믿음의 요구는 언제 드러나냐면 두려움 속에서 진심이 드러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을 보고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보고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두렵지 않다면 믿음이 필요 없습니다. 두렵지 않은 곳에서는 믿음에 확인할 방법도 없고 필요가 없습니다. 겁나지 않고 무섭지 않다면 믿음이라는 건 의미도 없고 효력도 없습니다. 잔잔한 강을 바라볼 때는 무슨 믿음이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하지 않죠. 그러나 넘실거리는 요단강, 뒤에는 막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거대한 홍해가 가로막고 있을 때 비로소 믿음이 요구가 되죠. 하나님이 에벳멜렉 속에서 보셨다고 하는 그의 믿음이라는 게 뭘까요? 시대는 점점 어두워지고 세상과 무서운 세력으로부터 현실적인 압박이 막 몰려오고 자기에게는 어떤 대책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너무 작은 한 사람이니까 그러면서도 신앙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건 현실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일인 것처럼 느껴지는 그때가 바로 믿음을 보일 때라는 거죠. 에벳멜렉은 그때 선지자를 돕는 것으로 그의 믿음을 보였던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나는 믿는다! 아유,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 믿는다고 말해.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몇 년 동안 교회를 다녔어. 이것도 믿음이 아니죠. 이 믿음이랑 아무 상관없습니다. 믿음은 그러므로 두려움을 뚫고 직진하는 겁니다. 우리가 두려움이 우리 앞에 있다면 지금은 기회죠. 우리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일 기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토록 하나님께 요구하는 상황의 변화, 이런 거는 사실은 뭐 좋습니다. 근데 그거는 믿음과는 사실은 거리가 상당히 먼 요구죠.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는 건 오직 하나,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기까지 하면 정리가 되시죠. 우리의 믿음을 보일 유일한 기회는 두려움 앞에서이다. 근데 하나님이 보시는 건 딱 하나다. 우리의 믿음이다. 그래서 우리의 말이 아니라 우리 삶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말하는 거죠.
우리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다. 우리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순간은 두려움이 있을 때다. 두려움은 언제 생깁니까? 아무것도 없이 답답할 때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막막할 때. 너무 무거우니까 무게를 좀 줄이면, 어떤 아이가 아빠한테 전화했어요. 그리고 아빠, 내 친구 패딩은 몽클레어래. 얘가 이제 유치원, 어린이집 유치원 뭐 이런 것 같아요. 그거 좋은 거야? 응, 비싼 거지. 아니, 비싼 거 말고 좋은 거야? 응, 비싼 거야. 근데 좀 불편해. 그러면 내 패딩은 어디 거야? 탑10이지. 탑10은 비싼 거야? 좋은 거야? 응, 좋은 거야. 근데 싼 거야. 비싼 게 좋은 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잘 생각해봐. 몽클레어 입고 나가서 놀다가 밖에서 더럽혀지면 엄마한테 혼나. 그거 좋아? 아니, 안 좋아. 안 혼나는 게 좋지. 맞아. 그래서 몽클레어는 비싼데 좋은 거 아니야. 근데 탑10은 안 비싼데 마음껏 뛰어놀고 더럽혀도 돼. 좋지? 응, 좋다. 네. 아빠 패딩은 어디 거야? 아빠도 탑10이지. 너랑 밖에서 엄청 놀려고. 애가 이제 와, 좋다. 이렇게 끝나는 대화가 이번 주에 제가 이제 들은 대화였어요. 저희 집 애가 아니고, 저희 집 애가 이렇게 물어보는 게 <laughs> 모자른 거죠. <laughs> 나이가 몇 살인데 얘는 이제 유치원생 아주 어린애입니다. 훈훈하죠. 별거 아닌데 조금만 시선을 바꾸면 더 중요한 걸 알게 됩니다. 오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항상 상황, 우리의 길, 우리 현실을 바꾸고 싶어가지고 상황이 바뀌는 게 은혜요 복이라고 말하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정말 바꿔야 되는 건 우리의 상황이 아니라 우리의 인식입니다. 우리 인식. 무슨 인식일까요? 내 인생과 내 상황에 대한 인식이죠. 그걸 바꾸지 않으면 안 됩니다. 특히 내 상황에 대한 인식, 그걸 우리가 절대적으로 바꿔야 됩니다. 우리의 상황에 대한 인식을 세상적인 시선으로 계속 가지고 있으면 그거는 기독교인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사실 오늘 1시에 오픈된 그 영상을 저는 보지 못했는데, 아까 보니까 이란 집사님께서 일을 우리 교회에서 제일 열심히 하는 분이 이란 집사님인 거 아시죠? 일을 계속했어요. 일했어? 나 일했어. 이란 집사님. 근데 이란 집사님이 아까 잠깐 나오는 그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크리스천이라 괜찮아라고 말했어요. 저는 그게 무슨 문맥인지 모르겠는데 거기 잠깐만 본 거라서. 네. 바로 그거죠. 우리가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어떤 현실에 대한 인식 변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세상적인 인식으로 우리를 바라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주 내가 때가 되면 열심히 할 거야, 이 말 합니다.
뭐 전혀 공감도 안 되는 말인데 <laughs> 뭐 이해해 줄 필요도 없는 말입니다. 여러분, 누가 옆에서 그 말 하면 그냥 못 듣는 체 하셔도 돼요. 아, 집사님 이번에 뭐 좀 같이 합시다. 제가 때가 되면 하겠습니다. 그때를 누가 알아요? 누가 알고 <laughs> 그래요? 자기가 알아요? 그렇지 않죠. 내가 지금은 이렇지만 준비가 되면 다 감당할 거야. 예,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내가 그때가 되면 진짜 잘할 수 있어. 근데 여러분, 그런 건 안 중요합니다. 우리는 상황이 바뀌는 거, 문제가 해결되는 거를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우리 삶에서 절대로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 것 없이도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좁은 길을 넓히거나 돌짝밭을 좋은 길로 바꾸는 게 제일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고 나의 전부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 그 인정이 제일 중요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절대로 상황론자가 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대화할 때 제일 답답한 거, 그리고 하여튼 그게 뭐냐면 상황론자들과의 대화는 정말 마음이 어렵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이 상황론자들과의 대화는 정말 마음이 어렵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상황은 우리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거기에 끌려다니시면 안 됩니다. 억울한 겁니다. 코로나 때 아니면 IMF 때, 그때도 사람은 살았고 전쟁통에도 사람은 아기는 태어납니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우리는 매 순간 인식해야 됩니다. 지금은 우리가 멈춰 있어야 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집에 갈 때가 됐으니까요? 아니요. 그 말이 아니고 모든 순간은 우리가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을 드러내 고백해야 될 때입니다. 모든 순간은. 지금만 지나면 된다고요? 제발 뻥치지 마십시오. 그런 걸로는 안 됩니다. 자, 해볼까요? 지금은 어떤 순간입니까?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제가 고3만 지나고요, 평생 고생합니다. 아니, 저주니까. 내가 이때만 지나고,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네. 오늘은 이상하게 설교를 가지고 자꾸 설교를 선동식으로 하는데, <laughs> 예, 오늘만 그런 겁니다. 다음 주는 또 안 그럴 겁니다. 지금은 어떤 때입니까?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지금 움직이셔야 되고 하나님께 내 믿음을 보여야 될 때입니다. 지금은 앉아있을 때가 아닙니다. 왜 다 앉아있냐고요? 그 얘기가 아닌 건 아시죠? 네. 여러분, 영혼을 모르는 사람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어차피 이렇게 설교한 거 끝까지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 영혼을 모르는 사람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이시요 우리의 왕이시고 창조주이신 것을 모르는 사람처럼 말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전부이시고 트럼프보다 더 높은 분이고 <laughs> 일론 머스크보다 훨씬 더 완전한 분인 거를 모르는 사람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다 할 수 있습니다. 진짜 다 할 수 있습니다. 왜 웃으시는지는 저 모르겠는데 <laughs> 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지금이 어느 때인지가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순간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지 그뿐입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에벳멜렉이 느꼈던 그때의 감정들이 우리가 사는 지금의 때와 너무 닮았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럽니다. 저는 그 말이 제일 듣기 싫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래요. 우리가 뭐 당장 전도여행만 가도 알잖아요. 아무것도 하지 마 계속 그러지 않아요? 거기 임혜진 김현우 집사님도 거기 있으면서 제일 많이 듣는 소리가 그 소리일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대로 있어라. 그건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숨 쉴 이유가 없습니다. 뭐하러 숨 쉬고 삽니까? 그럴 거면. 그렇게 하면 물론 우리는 덜 고생하고 덜 피곤할지 모르죠. 더 편하다고 하겠죠. 편하려고 이 땅을 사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제 상식에 말이 안 됩니다. 그거는. 더 오래 더 편안하게 사는 게 전부라면 성도의 삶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성도로의 부르심이고 그건 믿음을 보이라는 도전과 함께 주어졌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상황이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도전과 함께 주어졌어요? 믿음을 보이라는 도전과 함께 주어졌다. 여러분 지난주에 그 일 만나셨죠? 교통사고 뭐 예를 들면 났고, 저도 지난주에 교통사고 났어요. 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고 뭐가 막 여러 가지 막 일들 있죠. 그때마다 그것은 무엇과 함께 주어집니까? 믿음을 보이라는 도전과 함께 주어집니다. 다시 해볼게요. 지난주에 길에서 넘어졌어요. 제가 지난주에 뭐라 그랬냐면, 제가 저랑 하여튼 예근이랑 제 아내랑 같이 있는데 차에서 제가 저도 모르게 말했어요. 아, 되는 게 하나도 없냐. <laughs> 이렇게 너무 되는 게 저도 모르겠어요. 왜 이러지? 되는 게 하나도 너무 없는 거야. 그렇게 안 보이시죠? 아까 김소라랑 얘기하다 보니까 저는 뭐 완벽하게 사는 것처럼 김소라가 저를 부러워하더라고요. 네가 볼 땐 그렇겠지. <laughs> 제가 근데 너무 제가 이번 주 너무 힘든 거예요. 아, 이렇게 되는 게 없냐. 네. 그랬어요. 그랬더니 제 예근이가 그러더라고 저한테. 아빠, 되는 게 없는 것만 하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맞아요. 제가 되는 게 없는, 그러니까 안 될 것만 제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치, 맞아, 아빠는 안 되는 게 없는 것만 해. 그랬더니 그 말이 아니고 우리 인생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는 인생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인생이라면서, 그러면 내가 생각한 대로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한 문제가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주도적, 이게 주도적이라는 게 오전과는 다른 주도적인 겁니다. <laughs> 내 인생을 막 내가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게 아닌 걸 붙잡고 있으면서 되는 게 하나도 없냐라고 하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이렇게 이해도 못 시키고 진짜. <laughs> 하여튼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 우리 앞에 펼쳐진 모든 사건과 모든 상황은 무엇입니까? 믿음을 보이라는 도전과 함께 주어졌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난주에도 되는 게 하나도 없으셨죠? 믿음을 보이라는 도전과 함께 주어졌다. 그 사건이. 이번 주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저도 모르고. 믿음을 보이라는 도전과 함께 그 사건이 나에게 다가왔다. 제가 이제 질문해 볼게요. 우리 앞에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건 뭡니까? 믿음을 보이라는 도전과 함께 다가왔다. 이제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앞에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 그거는 뭡니까? 시작. 믿음을 보이라는 도전과 함께 다가왔다. 그렇죠? 기상천외한 일들이 많을 겁니다. 유영현 목사님이 전에 사역하던 교회의 어떤 분이, 그 목사님이 전도사님이 그분이, 제가 들은 대로 얘기할게요. 그분이 아기를 가졌는데 이게 태어나기 전까지 계속 아들이라 그랬, 딸이라 그랬, 딸이라 그랬대요. 태어나는 날까지. 근데 태어나 보니까 아들이었던 거예요. 그건 뭡니까? 믿음을 보이라는 도전과 함께 <laughs> 다가오는 거죠. 예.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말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 분명히 이건데 왜 이게 이렇게 되지? 믿음을 보이라는 도전과 함께 그 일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 일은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요 전부니까요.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상황은 언제나 도전입니다. 불만과 원망과 억울함이 전부였던 게 우리의 삶이었다면 이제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담대하게 반응하는 우리의 날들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거를 몰랐습니다. 아, 내가 무슨 잘못을 해가지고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지가 전부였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거, 내가 계획하지 못했던 것, 너무 당황스러운 거, 여러 가지 일들과 모든 사건들 앞에서 우리 하나님은 나의 왕이다. 하나님 창조주다. 그 일은 나와 영원히 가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와 영원히 간다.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상황에 대한 인식 변화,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인식과 인정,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분명한 해석이 우리 이번 한 주의 삶에 가득 채워지게 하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합니다. 당연하죠. 우리가 창조주가 아니니까요. 이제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인 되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인도 역사로 함께 하심의 은사가 이 시간 주를 바라보며 예수 안에 허락된 그 길을 믿음으로 담대히 걷기로 하고 하나님만 나의 왕이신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내 유일한 소망이신 것을 고백하기로 결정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특별히 이번에 수능을 보면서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모두 내어 맡기기로 결정한 사랑하는 다음 세대 아이들 머리머리 위에, 사랑하는 우리 모두의 가족 위에, 사랑하는 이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